드디어 2025년 애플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아이폰 17 시리즈부터 새로운 에어팟 그리고 애플워치까지 모두 공개됐는데요. 오늘은 전국에서 가장 싼 휴대폰 성지 롯데하이마트 안산선부점 2층 모토피아에서 이번 아이폰 17의 스펙과 가격, 출시 일정, 그리고 사전 예약 꿀팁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이벤트의 핵심은 바로 아이폰 17 시리즈입니다. 이번에는 일반, 에어, 프로, 프로맥스 이렇게 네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됩니다. 이 일반 모델은 전작보다 커진 6.3인치 디스플레이와 5가지 색상을 갖췄고 무엇보다 반가운 점은 드디어 일반 모델에도 120Hz 주사율이 적용됐다는 겁니다. 새롭게 등장한 아이폰 17 에어는 플러스를 대체하는 모델인데요. 크기는 6.5인치, 두께는 단 5.6mm로 역대 아이폰 중 가장 얇고 가볍습니다. 다만 배터리 용량은 약 3000mAh로 일반 모델보다 적은 편입니다. 프로와 프로맥스는 각각 6.1인치, 6.7인치로 유지되면서 카메라 섬이 가로형으로 바뀌었고 색상은 세 가지로 단순화됐습니다. 이번 아이폰 17 시리즈는 모든 모델이 최대 밝기 3000니트로 역대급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전면 카메라는 1800만 화소로 향상됐습니다. 특히 프로 라인은 4800만 화소 트리플 카메라에 800 광학줌까지 지원합니다. 칩셋도 강화됐습니다. 일반 모델은 A19 성능이 약 20% 향상됐고 에어와 프로 라인은 A19 프로 칩셋으로 최대 40%까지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저장 용량은 전 모델 256기가부터 시작하며 프로맥스는 최대 2TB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일반 129만원, 에어 159만원, 프로 179만원, 프로맥스는 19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다음은 3년 만에 돌아온 에어팟 프로 3입니다. 이번 모델은 기능 변화가 상당한데요. 심박수와 체온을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는 건강 센서가 추가됐고 애플 인텔리전스를 활용한 실시간 번역 기능도 들어갔습니다. 또 최초로 IP57 방수 등급이 적용되면서 내구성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최신 H3 칩셋 덕분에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대폭 향상됐습니다. 가격은 전작보다 10,000원 인상됐습니다. 애플워치는 세 가지 모델이 공개됐습니다. 먼저 워치 11은 새로운 리퀴드 디자인이 적용되고 워치 최초로 5G 모뎀과 혈압 측정 기능이 탑재됐습니다. 혈압이 갑자기 변하면 즉시 알림을 보내주는 똑똑한 기능이 추가된 거죠. 울트라 3은 위성 messaging 기능이 추가돼 네트워크가 없는 곳에서도 긴급 통신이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위성 서비스가 지원되지 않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223은 5G 지원, 고속 충전, 손목 온도 감지 기능까지 추가되면서 여전히 최고의 가성비 모델로 꼽힙니다. 가격은 워치 11은 동결, 울트라 3은 10만원 인상, 223은 4만원 인상됐습니다. 출시 일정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에어팟 프로 3와 애플워치 3종은 9월 11일 오전 10시부터 사전 주문이 시작되고 9월 19일 출시됩니다. 아이폰 17 시리즈는 9월 12일 오후 9시 사전 예약을 시작해 9월 19일 정식 출시됩니다. 즉, 9월 중순이면 애플의 새로운 풀 라인업을 모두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소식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저희 모토피아는 전국에서 가장 싼 휴대폰 성지 롯데하이마트 안산선부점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애플샵도 함께 운영 중이라 아이폰 자급제는 물론 애플워치, 에어팟까지 모두 공식 혜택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 17 사전 예약은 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에서 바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 문자 문의도 가능합니다. 010-5638-3869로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역대급으로 업그레이드된 아이폰 17 시리즈와 새로운 애플 생태계 제품들, 이번엔 꼭 빠르게 만나보세요. 모토피아와 함께라면 가장 빠르고 가장 합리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모토피아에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